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도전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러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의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이런 물건 곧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이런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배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웃에게 어떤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 그것을 배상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간혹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이야기들 가운데 하나가 사회적인 책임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신경을 쓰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피해나 손해를 입히고 나서도 하나님 앞에 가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기만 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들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간간히 이야기하는 기독교에 대한 비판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럴까요? 정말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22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특별히 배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웃 가운데 누군가에게 피해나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만일 누군가가 이웃에게 손해를 입혔다면 하나님께 와서 죄의 용서를 빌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먼저 그 이웃을 찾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찾아가고 충분한 배상을 하고 난 뒤에 하나님께 와서 뉘우침의 속건제를 드릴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본문에서는 등장하지 않지만 여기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하는 레위기 말씀에서는 그것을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지는 먼저 이웃의 손해와 피해를 충분히 배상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에서 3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도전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여기 3절에 보면 반드시 배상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배상할 것이 없다면 그 몸을 팔아서라도 배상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엄격한 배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상대방이 입은 피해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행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배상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책임 있는 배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5절에 보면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하라고 말씀합니다. 배상의 두 번째 원칙은 가장 좋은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하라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배상할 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해야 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배상의 원칙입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여기 7절에 대해서는 배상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하는데 갑절을 배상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는 갑절을 얘기하지만 바로 앞에 말씀에서는 4배 혹은 5배의 배상을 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삭개오라고 하는 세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당시 세리들은 정해진 세보다 과한 세를 부과를 해서 이익을 얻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초청해서 함께 식사를 하던 세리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깊은 뉘우침을 가지고 회심을 하게 되는데, 그는 지난날의 자신의 삶을 뉘우치면서 예수님께 고백하기를, 예수님, 만일에 내가 누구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는 책임 있는 배상을 할 것을 예수님께 말씀을 하며 그의 회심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만일 이웃에게 피해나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충분한 배상을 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반드시 배상하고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하고 그리고 충분히 배상을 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의 마음이 피해를 입은 그 사람의 마음에 와 닿도록 충분한 배상을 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화목하고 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아전인수격으로 나에게 유리하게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과 샬롬을 이루며 이웃과 샬롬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하여서 배상에 대해 말씀하시는 구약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과 샬롬을 맺으며 또한 이웃과 샬롬을 맺는 삶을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하나님의 부탁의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주님, 이웃의 그 고통과 아픔을 나의 고통과 아픔처럼 여기며 이 사회를 향한 오늘 나의 책임을 감당하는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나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복음에 맞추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복음 앞에 우리가 바르게 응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저희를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